늦은 밤 창문을 흔드는 날카로운 배기음 소리에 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중고로 구매한 오토바이가 알고 보니 서류와는 전혀 다른 누더기 차량이라 낭패를 본 경험은 없으신가요? 대한민국 도로 위의 무법자 혹은 자유의 상징으로 불리던 이륜차, 즉 오토바이의 세계에 지난 2025년부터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름도 생소한 이륜자동차 사용검사, 일명 오토바이 사용 전 검사제 때문입니다. 도대체 이 법은 누구를 위해 만들어진 것일까요? 라이더들을 괴롭히기 위한 지독한 규제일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방패일까요? 오늘은 2026년 현재 가장 뜨거운 논쟁거리인 오토바이 사용 전 검사제의 민낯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이 법이 왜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지 그 배경부터 짚어봐야 합니다. 2025년 4월 28일 대한민국 오토바이 역사에 한 획을 긋는 제도 하나가 시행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엄격한 정기검사와 안전 기준을 적용해왔지만 이상하게도 오토바이는 그 감시의 망에서 살짝 비껴나 있었습니다. 번호판을 반납하고 사용 폐지된 오토바이를 다시 등록할 때 이전에는 서류만 내면 별다른 확인 절차 없이 곧바로 새 번호판을 받을 수 있었죠. 말 그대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부활이 가능했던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사고로 뼈대가 휜 오토바이를 대충 고쳐 팔거나 남의 부품을 훔쳐다 조립한 정체불명의 차량들이 도로 위를 활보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더 이상 이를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결국 사용 폐지된 오토바이를 다시 사용할 때는 반드시 국가의 검증을 거치게 하는 사용검사 제도를 신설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법의 가장 큰 수혜자는 누구일까요? 표면적으로 가장 먼저 웃는 쪽은 바로 일반 국민과 도로 위를 걷는 보행자들입니다. 이번에 도입된 검사는 단순히 서류를 확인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원동기, 주행장치, 제동장치 등 무려 9개 항목에 달하는 운행 안전성을 꼼꼼하게 들여다봅니다. 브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전조등 밝기는 적절한지, 무엇보다 시민들의 밤잠을 설치게 했던 불법 개조 머플러의 소음이 기준치를 넘지는 않는지를 현장에서 직접 측정합니다. 특히 배기량 270cc를 초과하는 대형 오토바이와 15kW 이상의 출력을 내는 대형 전기 오토바이가 이 엄격한 검사의 1순위 타겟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도로 위에서 공포감을 주던 굉음과 매연, 그리고 언제 멈출지 모르는 불안한 차량들을 걸러내는 거대한 필터를 만든 셈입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과 안전한 보행권을 원하는 다수의 국민들에게 이 법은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구매자 입장에서도 이 제도는 일종의 국가공인보험 역할을 합니다.
중고 오토바이 시장은 그동안 정보의 불균형이 극심한 곳이었습니다. 판매자가 무사고의 튜닝도 합법이라고 주장하면 구매자는 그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사용검사를 통과했다는 증명서가 있어야만 번호판 등록이 가능합니다. 검사 과정에서 차대번호가 장부와 일치하는지, 즉 훔친 차가 아닌지를 확인하는 동일성 확인 작업이 필수로 드러납니다. 만약 차대번호가 위조되었거나 훼손되어 식별이 안 된다면 가차없이 부적합 판정을 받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중고거래의 신뢰도를 높이고 선량한 소비자가 폭탄을 돌려받는 비극을 막아주는 안전장치가 됩니다. 하지만 동전에는 항상 뒷면이 있는 법입니다. 이 법을 맞닥뜨린 라이더들과 업계의 반응은 차갑다 못해 비명에 가깝습니다. 누구를 위한 법이냐는 말이 가장 거세게 터져나오는 곳도 바로 여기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제도의 취지는 좋으나 준비가 턱없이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제도가 시행된 지 한참이 지난 지금도 현장에서는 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 검사소 자체가 부족합니다. 전국에 수많은 오토바이가 있는데 이를 소화할 한국교통안전공단의 검사 인력과 장비는 물리적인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예약 한번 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고 검사를 받기 위해 생업을 제쳐두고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더욱 황당한 것은 이른바 이동의 딜레마입니다. 사용검사는 번호판을 달기 전, 즉 사용신고를 하기 위해 받는 검사입니다. 당연히 번호판이 없는 상태죠. 그런데 번호판이 없는 오토바이를 타고 검사소까지 가는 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그렇다면 비싼 비용을 들여 화물트럭에 싣고 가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라이더들 입장에서는 검사비에 운송비까지 국가가 내 지갑을 털어가려 하느냐는 불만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법은 지키라고 만들었는데 법을 지키기 위해 드는 비용과 수고가 너무나 과도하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이 법은 오래된 클래식 오토바이를 사랑하는 애호가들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2026년 현재 출시된 지 수십 년이 지난 명차들이 사용검사의 높은 벽에 부딪혀 고철로 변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차량은 제조 당시의 제원표를 구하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 검사소에서 요구하는 데이터와 실제 차량의 상태가 조금만 달라도 부적합 판정을 받기 일쑤입니다. 더구나 순정 부품이 더 이상 생산되지 않는 단종 모델의 경우 대체 부품을 사용해 정비를 하면 불법 튜닝으로 간주되어 등록이 거부되는 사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토바이를 타지 말고 버리라는 거냐는 분노 섞인 목소리가 단순한 불평으로만 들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결국 오토바이 사용 전 검사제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겠다는 국가의 의지와 현실적인 제약에 묶인 개인의 재산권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국가와 보행자에게는 소음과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안전판이지만 생계를 위해 혹은 취미를 위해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들에게는 넘기 힘든 거대한 장벽이 된 것입니다.
물론 선진적인 이륜차 문화를 만들기 위해 검사 제도는 반드시 거쳐야 할 관문임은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현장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탁상 행정식 시행이 계속된다면 오히려 법을 피하려는 무등록 차량이 늘어나는 역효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법은 단순히 누군가를 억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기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라이더들이 당당하게 검사를 받고 안전하게 도로 위를 달릴 수 있도록 검사소 확충과 기준의 합리화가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이 법이 진정으로 모두를 위한 법으로 거듭나는 유일한 길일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토바이 사용 전 검사제, 누구를 위한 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소음 없는 조용한 밤을 선물해줄 축복일까요? 아니면 두 바퀴의 자유를 억압하는 족쇄일까요? 어떤 의견이든 좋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관심을 가질수록 대한민국 도로는 조금 더 안전하고 합리적인 공간으로 변해갈 것입니다.